경제소식꾼입니다. 최근 한국의 현대자동차가 유럽 시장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유럽과 독일의 각종 매체에서는 현대자동차가 출시한 차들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이며 실제 시장 점유율도 지속적인 상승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영국의 자동차 전문지 탑기어에서는 현대자동차를 올해의 자동차 회사로 선정하였으며 i20N은 가장 뛰어난 차로 인정하기도 하였지요. 탑기어 관계자는 현대차가 고성능 차들 외에도 혁신적인 라인업으로 친환경 기술을 선도하고 있는 점을 높게 반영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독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일의 자동차 전문 기자단으로 구성된 지코티 심사위원들은 실용성, 주행성능, 혁신성 등을 분석해 현대의 전기차 아이오닉5를 금년도 최고의 자동차로 선정합니다. 실제 현대자동차의 유럽 시장 판매량은 꾸준하게 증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자동차 판매 1위라는 일본의 도요타의 턱밑까지 따라온 상황입니다. 유럽 자동차 공업협회에 따르면 현대차는 지난 10월 유럽 시장에서 43,629대를 팔아 시장 점유율 5.5%를 기록했으며 도요타는 이보다 900대를 더 팔은 5.6%를 기록했다고 밝힙니다. 불과 0.1%로 차이가 좁혀진 것입니다. 이미 기아차와 현대차를 합친 합산 점유율은 10.8%의 점유율로 도요타와 렉서스를 합친 점유율 6%를 크게 앞지르고 있는데요. 일본의 도요타는 유럽 시장에서 현대차에 밀려나기 시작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렇게 한국 자동차 회사가 일본 자동차 회사를 크게 앞지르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전략의 차이에서 비롯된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현대차는 작년 2월부터 유럽의 생산기지인 체코 공장에서 코나 EV를 생산하며 전기차 분야에 대한 현지화 전략을 강화했습니다. 거기에 EGMP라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들어 이를 적용한 순수 전기차 아이오닉5 또한 성공적이었습니다. 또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하지만 수소 전기차 부분에서도 현대차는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가솔린 디젤 엔진에서 전기차, 수소차와 같은 친환경 자동차로 전환되는 흐름을 잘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변화에 느리며 고집이 강합니다. 우리나라보다 심한 상명하복 문화이기 때문에 빠른 변화에 적응하기 힘듭니다. 물론 이러한 특성 때문에 일본 기업들은 장인 기업들이 많다며 장점으로 해석하기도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최악의 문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 기업은 늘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거나 지나친 완결성만을 추구하면서 시장의 변화에 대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세계 반도체 패권을 장악했던 일본 기업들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밀려 이제는 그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는 지경이지요. 그리고 이제는 자동차 업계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2년 전까지만 해도 도요타는 세계 자동차 기업 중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에게 역전당한 지 오래입니다. 신기술에 추격당했다면 빠르게 체제를 전환해야 하는데 끝까지 하이브리드 자동차만을 고집해왔습니다. 이제서야 뒤늦게 전기차를 출시하겠다고 하는데요. 이미 늦은 듯해 보입니다. 전쟁으로 클 수 있었던 일본 기업들이 친환경과 평화시대로 접어들자 쇠퇴의 길을 걷는 건 당연한 수순인 듯 싶습니다. 이제 한국 자동차가 유럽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일본 기업을 누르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쉽고 빠른 경제 소식꾼이었습니다.